왜 이준아? 너무 세게 하면 끊어져. 줄이 너무 끊어져.
쪼조종.
쭈쭈쭈 하고 꼭 열어야 돼?
근데 여기 철갑상어도 나온다.
철갑상어도 나와? 옛날에 아빠한테 망치상어 모른다고 엄청 놀렸잖아.
<laughs> 어?
기억나? 어?
회색 암초상어.
우와, 회색 암초 상어야?
응.
이준이는 어떻게 그렇게 상어를 다 잘 알아?
배상어.
어디서 봤어?
몰라. 배상어는 그냥 이거 나 이거 이거. 그 다음엔 다른 건 산드 타이거 상어.
우와. 샌드 타이거?
주머니가 두 개 있는데 서로 잡아먹는데.
아귀가 서로 잡아먹는다고?
수염상어다.
이거 아귀 아니야, 아귀?
난 수염상어라고 적혀 있잖아. 수염상어.
너 글자 아는 거 맞아, 진짜?
응. 아빠 몰라? 아빠는 TV 많이 봤어. 좀 씁쓸한데.
아빠가 TV를 많이 봐서. 왜 의심스러워? TV 많이 보면 어떻게 되는데?
동도! 존도.
중독이 돼? TV 중독되면 어떻게 되는데?
너 누구야? 딴 거 하자. 이렇게.
바보가 된다고? <laughs>
아니, 아빠니까. 안 했다.
어? 누가 이렇게 낙서 왔지?
이 다음에.
낙서를 해도 좀 할 수 있겠어?
응.
못하겠어? 그럼 다음 거 할까?
다른 거는 안 돼.
왜?
이거만 하자.
색칠한 수부터 2씩 뛰어서 센수의 색칠을 해보래.
아,
못하는 거 맞구나.
아니, 맞는데? 아, 근데 난 엄마랑 같이 하는 게 좋아.
응. 아빠는 싫어?
아빠 좋지? 근데 난 아빠랑 재미없게 놀고 싶다.
색칠한 수부터 2씩 뛰어. 2 뒤에 아빠가 색칠해야지. 2, 4번. 4보다 2 높은 숫자 모르지?
아, 6!
8이 됐다.
아, 7, 7, 7, 7,
실수였어? 4 더하기 2는
6,
6 더하기 2는
8,
6 더하기 2는 눈사람 같이 생겼는데.
6 더하기
응?
2는 뭘까요?
응.
봐봐, 5, 8! 7.
쉬워? 우와! <laughs> 우와! 어떻게 써온 거야? 아빠는 방금 전에 봤는데도 모르겠네.
아니야.
마음에 안 들어.
여기가 작았는데 여기가 작아.
두 개가 너무 똑같아?
<laughs>
아빠가 먼저 대답할 건데. 반칙이야.
아니야, 내가 말할 거다. 7.
아이 참. 공부를 너무 잘해서 발가락으로 쓰는 거야?
응.
이야, 이런 건 그냥 뭐 발가락으로 푼다는 얘기구나.
아니, 그냥 배달.
배달이야?
응, 배달 왔습니다. 띵동, 띵동. 배달 왔습니다.
이거예요, 배달이?
네.
감사합니다.
저, 2,
수 있어?
1점, 100점.
너는 100점이고 아빠는
2점. 아빠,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이거 갖다 놓기. 지는 사람은 여기 배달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<laughs> 정답이지요. 가위바위보.
가위보? 아니!
<laughs> 내가 이겼어.
이긴 사람이 갔다 오는 거야?
응.
오, 그랬구나.
내가 이겼다.
좋겠다. 네가 이겨서.